네, 안녕하세요. 네코입니다. 오늘 방향을 이렇게 했는데 괜찮죠? 일단은 제가 화면을 잘 못 보기 때문에 이렇게 불을 켰는데, 제가 불을 안 켜는 게 더 낫긴 한데 이대로 진행할게요, 그냥. 네, 일단 오늘은 예시작, 예시작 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: 폼클레이, 소다, 물풀, 피브이에이 성분이 있어야 돼요. 네, 그 다음에 소다 그 퍼줄 거, 소다 퍼줄 거, 그 다음에 섞을 거, 그 다음에 아이폼 걸러낼 거, 그 다음에 어디 갔지? 그 다음에 물이 필요합니다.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. 네, 방향을 바꿨어요. 이쪽으로. 이래야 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물을 자기가 원하는 양만큼 넣어주세요. 전 이 정도? 이 정도, 어, 거품나. 이 정도 해주시고요. 물 양은 맘대로. 어머. 네, 그 다음에 폼클레이를 완전히 녹여주세요. 이거를 벽으로 밀쳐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이거를 이렇게 좀 더 높아졌죠? 얘가 완전히 녹여주고 올게요. 여러 번 방향을 바꿔서 죄송합니다. 일단은 계속 하다 보면 다 으깨지기 전에 물이 지금 이렇게 진하게 나올 거예요. 이렇다고 바로 빼지 마시고 찐득함을 더 더하기 위해서 계속 아예 으깨줍니다. 완전히 녹이셨으면 완전히 걸러주세요. 초점이 안 맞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이 아이폼들을 다 빼면은 이렇게 빼주셨으면 물이 좀밖에 안 남을 거예요. 보시면 여기다가 물을 좀 투하해도 됩니다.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. 여기다가 물풀을 많이 넣어주세요. 물풀, 아이폼 물이 아니라 물풀물이 되게 그 정도나 많이 일 대일 비율 정도? 물과 일 대일 비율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주셨으면 물풀만 먼저 이렇게 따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같이 섞어, 잘 섞어주셔야 돼요.
잘, 잘 섞어주시면 이게 이렇게 쭈르르 내려오셔야 돼요. 쭈르르. 초점이 계속 안 맞죠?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여기다가 이제 너무 높죠? 소다를 소량 넣어줄 거예요. 소량이지만 많이 넣어야 돼요. 이 정도 넣으셔야 돼요. 이 정도 넣으시고 잘 섞어주셔야 되는데 동영상이 지금 짧으니까 이거 젓는 걸 보여드릴게요. 덩어리가 이렇게 되셨으면 덩어리를 잡고 계속 섞어주세요. 보시면 점점 뭉치기 시작할 거예요. 처음에, 처음에 먼저 소다를 많이 넣어야지 나중에 섞다가 넣고 하시면 안 돼요. 아, 그리고 출처를 안 말했네요. 출처는 코코님이고요. 이거는 이름이 아이폼으로 액체괴물 만들기예요. 보시면 이렇게 덩어리가 지죠. 덩어리가 질 거예요. 를 손에 만져보세요. 손에 아예 안 묻죠? 그러면 이게 완성이 된 건데, 네, 이건데 완벽히 됐어요. 랩도 이렇게 하얗게 잘 돼요. 안에가 잘 보이죠? 지금 화질이 좀 깨지죠? 깨진다보단 뿌려. 이렇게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데 이게 금, 제가 그동안 이거 떼느라 이 섞어 통해서 힘들어가지고 이게 뭐 만능 점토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진짜로 구워도 잘 되죠? 아까 전에 랩 보셨죠? 랩 잘 되고 손에도 안 묻고 탱글탱글하고 랩 진짜로 랩 잘 되죠? 잘라! 그리고 고기? 사실은 제가 시작이 있었어요. 이거는 살짝 굳은 거라서 더 푸딩 같아요. 이거는 방금 만든 거라서 더 잘 안 끊어지는데 이 둘이 합쳐볼게요.
아니, 끈질겨졌어. 으, 으, 으. 아, 아이고, 화질이 안 좋아. 얘한테 물을 뿌려볼게요. 물을 살짝 뿌리고 지금 섞고 있거든요. 손에 묻는 건 감수하면서. 아니, 모르겠어. 잘 찢어지는 건데. 안 돼! 이번 거는 버리는 걸로. 이거는 보관해둘 필요가 없어. 하지만 방송에는 보관할 필요가 있죠? 혹시나 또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. 야, 식육고기 같아. 있지 않아요? 고기 같아, 고기. 예, 큰 카레를 생각해. 고기 팔아요, 고기. 네, 이상으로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거 추천은 코코님이고요. 이거는 아이폼으로 액체, 액체괴물 만들기입니다. 슈. 일로.